전도서 칠 일차 말씀 인간의 수고와 외로움. 전도서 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손을 거두어 제사를 먹느니라. 한 손에 가득하고 평온함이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보다 나으니라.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끝이 없이 수고하며 그의 눈은 재물로도 만족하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며 내 심령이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무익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칠 일차 묵상 인간의 수고와 외로움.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전도서 사 장은 인간의 수고에 담긴 두 가지 문제를 지적합니다. 첫째는 경쟁에서 오는 허무함이고, 둘째는 고립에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솔로몬은 이 두 가지를 통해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 보여줍니다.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솔로몬은 사람들이 일하는 동기를 예리하게 관찰합니다. 우리는 종종 순수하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남과 비교하고 경쟁하기 위해 일합니다. 더 나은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직위, 이것들은 종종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한 수단이 됩니다. 현대 사회는 이런 경쟁을 더욱 부추깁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남의 삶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성공을 보면 우리는 초라해지고 누군가의 행복을 보면 우리는 불행해집니다. 시기와 질투가 우리 수고의 동력이 될 때 그 수고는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 됩니다. 반면에 솔로몬은 경고합니다. 우매자는 손을 거두어 제사를 먹느니라. 경쟁이 허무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더 어리석은 일입니다. 게으름은 자기 자신을 파괴합니다. 일하지 않고 손을 거두는 것은 결국 자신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무엇일까요? 한 손에 가득하고 평온함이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것은 균형에 대한 지혜입니다. 광적인 경쟁으로 두 손 가득 채우려 애쓰는 것보다 한 손에 가득하고 평안한 것이 낫습니다. 적당히 일하되 평온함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솔로몬은 이어서 더 깊은 문제를 지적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끝이 없이 수고하며 그의 눈은 재물로도 만족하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며 내 심령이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나니. 이것은 현대인의 비극적 초상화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 끝없이 일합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누구를 위해 이렇게 일하는가? 가족도 없고 나눌 사람도 없는데 왜 이렇게 재물을 쌓는가? 그 재물로도 만족하지 못하면서 왜 계속 수고하는가? 그는 자신의 심령조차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결혼하지 않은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이 있어도 고립된 채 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있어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관계는 있지만 진정한 연결은 없는 삶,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혼자인 삶, 이것이 현대인의 고독입니다. 솔로몬은 이 외로움의 해답을 제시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함께 일할 때 수고는 의미를 얻습니다. 혼자 일하는 것보다 함께 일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뿐 아니라 더 의미 있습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인생에서 우리는 넘어집니다. 실패하고 좌절하고 상처받습니다. 그때 우리를 일으켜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하지만 혼자 넘어진 사람에게는 화가 있습니다. 일어날 힘도 일으켜줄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이것은 단순히 물리적 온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추운 계절에, 외로운 밤에 우리에게는 함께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따뜻할 수 없습니다. 관계의 온기, 공동체의 따스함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인생의 전투에서 우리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도 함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 겹줄은 하나님을 포함한 관계를 암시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관계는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전도서는 지금까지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헛되지 않은 것을 발견합니다. 바로 관계입니다. 경쟁이 아닌 협력, 고립이 아닌 연결, 혼자가 아닌 함께. 이것이 우리 수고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우리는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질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혼자 모든 짐을 지려 하지 않고 서로 돕고 의지할 때 우리는 진정한 공동체를 경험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권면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함께 모이고 서로 격려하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와 함께 인생을 걷고 있는가? 내가 넘어질 때 나를 일으켜줄 사람이 있는가? 나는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어주고 있는가? 내 수고가 경쟁에서 오는 것인가? 아니면 사랑에서 오는 것인가? 혼자보다 함께일 때 수고가 의미를 얻습니다. 오늘 고립에서 벗어나 연결을 선택합시다. 경쟁에서 벗어나 협력을 선택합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 우리는 혼자보다 함께일 때 더 강하고, 더 따뜻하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혼자 살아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수고가 경쟁에서 비롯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크게 성공하기 위해 끝없이 달려왔습니다. 남과 비교하며 시기하고, 남의 성공을 보며 초라해하고, 인정받기 위해 지나치게 애썼습니다. 이런 경쟁의 삶은 우리를 지치게 했고, 만족을 빼앗았고, 평안을 잃게 했습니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또한 우리는 외로움 속에 살아왔습니다. 사람들 가운데 있어도 고립되었고, 가족이 있어도 혼자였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며 내 심령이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라는 질문처럼 우리도 의미 없는 수고 속에서 방황했습니다.
관계는 있지만 진정한 연결은 없었고, 함께 있지만 진정으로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진정한 관계를 허락하소서. 경쟁이 아닌 협력을, 고립이 아닌 연결을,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한 손에 가득하고 평온함을 누리는 지혜를 주소서. 광적으로 쌓고 달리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일하되 평안을 잃지 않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넘어질 때 우리를 일으켜줄 사람들을 허락하소서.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를 일으켜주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인생의 추운 계절에 함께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를 주소서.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함께 맞설 수 있는 동역자를 주소서. 주님, 세 겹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관계는 견고해집니다. 주님, 우리의 관계에 주님을 중심에 두게 하소서. 부부 관계든 친구 관계든 동역자 관계든 그 모든 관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묶어주소서. 주님, 우리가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게 하소서. 혼자 모든 짐을 지려는 교만에서 벗어나 도움을 구할 줄 아는 겸손을 주소서. 그리고 다른 사람의 짐을 함께 질 수 있는 사랑을 주소서. 짐을 서로 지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 고립 속에 있는 이들을 위로하소서. 혼자 넘어져 일어날 힘이 없는 이들에게 손 내밀어 줄 사람을 보내주소서. 외로움 속에서 따뜻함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주님의 공동체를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게 하소서. 누군가를 일으켜주는 사람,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주는 사람, 누군가와 함께 싸워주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수고가 경쟁이 아닌 사랑에서, 고립이 아닌 연결에서 의미를 얻게 하소서. 혼자보다 함께일 때 더 강하고, 더 따뜻하고, 더 아름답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립을 벗어나 연결을 선택하고, 경쟁을 벗어나 협력을 선택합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